장어가 다 나왔네요. 장어. 오. <laughs> 자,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아이고, 이쁜 놈이 왔습니다. 아이고, 애기가 오셨군요. 손님입니다. 첫 손님. 7치? 8치요?
25.
25요? 아이고, 그래도 반가워요. 자, 오고 있습니다. 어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아까보단 조금 크네, 그죠? 25?
그럼이구나.
29? 한번 다시 재봐요.
25, 25,
한번 재봐. 어디 봐요.
26.
26. <laughs> 이쁩니다. 이뻐요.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또 물을 빼고 있군요. 밤에는 좀 나와주겠죠 뭐.
어, 그렇게 많이 빠졌어요? 어, 방금 입질한 거야? 어.
눈을 감고 있는데
어. 커요? 또 그만하고만. <laughs> 어? 조금 커? <laughs> 그게 그거야. 예. 여덟치? 여덟치 <laughs> 집어넣으세요. 그것도 입질이야? 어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아유. 난리통에 또 그게 또 달려 있었어. <laughs> 아이고 참네. 아유 이뻐요 이뻐. 하여튼 줄이 엉켜가지고 막 그러고 있는데 또 이뻐요. 자, 아유 지금 다 형제들이 그렇게 나오지? <laughs> 아이 큰일 났네 또. <laughs> 또 연타로 막 그냥 나오네.
됐어.
아이고 이뻐요. 자, 해 넘어가면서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. 여덟치? 아홉치? 어우 싱싱하다. 싱싱합니다. 이뻐요 이뻐. 이쁜 붕어입니다. 야경이 very good입니다. Very good. 아, 너무 아름답습니다. 응? 짠챙인가 봐. 입질만 까딱까딱하니.
잘 나옵니다. 잘 나옵니다. 아이고, 이뻐요. 뽀얀이 인물이 좋아요. 아이고, 8치, 9치?
다 8치, 9치.
다 8치, 9치 정도 됩니다, 지금. 자, 바쁘게 생겼어요. 밤낚시가 바쁘게 생겼어요. 잘 나오네요. 장어가 다 나왔네요. 장어. 오. <laughs> 장어가 다 있네, 여기. 어, 떨어졌다. 아름다운 밤이 지나고 아침이 밝았습니다. 밤낚시를 어떻게 하셨는지 잠깐 볼까요? <laughs> 아우, 마리수로는 엄청 많이 잡으셨네요. 와. 아이고, <laughs> 아유, 엄청 많이 잡으셨군요. 아유, 세상에나. 팔이 얼마나 아프셨어요? 팔 아프시죠? <laughs> 아우, 너무 수고 많이 하셨어요, 진짜. 아이고, 바쁘네요. 바빴어요. 아이, 멋있습니다. 멋있어요. 아이고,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. 밤낚시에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자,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